되도록이면은 빨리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안에 이제 혹이 이미 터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최진영입니다. 오늘 얘기를 나눌 주제는 난소의 혹이 터진 환자들인데요. 응급실이나 외래에서 진료를 보다 보면 난소의 혹이 터졌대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난소의 혹이 터져서 배에 피가 고였다고 수술이 필요하다고 들었습니다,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런 상황들은 일반 환자분들이 그 상황을 알기가 굉장히 어렵고 혹이 터졌다는 것 자체가 이제 말이 좀 무섭기 때문에 되게 당황하고 이해하기가 어려워하셔서 진료실에서는 이제 아주 자세한 설명을 제가 하려고 노력은 하지만 시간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유튜브 컨텐츠를 통해서 조금 더 자세히 이런 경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그런 환자분들이 조금 더 덜 불안해 할 수 있고 치료나 이런 계획을 잡는데도 조금 더 수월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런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난소의 혹이 터졌다는 거는 굉장히 상황이 다양한데요. 보통 이제 젊은 여성들에서 난소의 혹이 터져서 진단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냥 생리 중간중간에 출혈성 황체라고 해서 생리 중간중간에 배란이 되면서 이렇게 약간의 출혈이 생기거나 그런 정도의 소견들은 흔히 있을 수 있는 일이고, 이제 오늘 얘기할 것은 이제 좀 심한 복통이 있으면서 난소의 혹이 큰 게 있는데 그게 뭐 터지는 경우나 이런 경우에 대해서 조금 좀 심한 케이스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환자들이 난소의 혹이 터진 상황에서는 갑자기 생긴 심한 복통, 심한 복통이 중요합니다. 빈혈 증상처럼 좀 어지러운 증상이 있으면서 보통 이렇게 심하면 응급실 진료를 보게 됩니다. 본인의 몸이 평소랑 완전히 이전에 경험을 못 해본 통증과 어지러움이 생기면서 느끼기 때문에 응급실을 보통 방문을 하게 되고요. 응급실에서 이제 진료를 보면 씨티나 뭐 아니면 초음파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진료를 보다가 난소에 뭔가 문제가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되면 이제 산부인과 진료가 연결이 되겠죠. 산부인과 의사가 진료를 보게 되면 아, 이거는 난소에 혹이 있는데 그게 이제 터지면서 배 안에 피가 찬 소견인 것 같다라고 이제 얘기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의사들이 제일 먼저 확인을 하는 것이 아, 이 상황이 응급수술이 필요한가 아닌가를 먼저 이제 의사들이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응급수술이 필요한 상황은 시간을 오래 지체하면 안 되는 경우거든요. 이제 응급수술은 항상 위험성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응급수술이 꼭 필요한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얘기를 나눈 난소의 혹이 파열된 상태에서의 응급수술이 필요한 경우는 이제 보통 출혈이 너무 많아서 빈혈이 너무나 심한 경우, 그런 경우나 출혈이 저절로 멈춘 것 같으면 다행인데 지금은 저절로 멈추지 않아서 앞으로도 계속 피가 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제 판단이 되는 경우, 이제 그런 경우는 이제 보통 혈압이 좀 불안정하거나 맥박수가 불안정하거나 환자의 얼굴이 너무 창백하다든지 이제 그런 소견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피는 어느 정도 그냥 혈압도 괜찮고 괜찮을 것 같은데 통증이 너무 심해서 견딜 수가 없다. 그러면 수술을 뭐 며칠 뒤에 하거나 뭐 나중에 하려면 환자가 이제 일상생활이 가능해야 될 텐데, 그런 게 아닌 아주 심한 참지 못하는 통증이 있으면 그것도 이제 응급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오늘 얘기랑은 조금 다르기는 한데, 보통 이제 배 안에 피가 고이는 상황 중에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될 게 젊은 여성에서는 자궁의 임신의 파열이거든요. 자궁의 임신이 의심이 되는 상황에서는 보통 이제 응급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응급수술을 해야 되면 이제 그거는 응급수술을 바로 이제 결정을 해서 하는 거고요. 오늘 주로 얘기를 나눌 건 이 응급수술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들, 배 안에 이제 혹이 파열이 됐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잘 모르시고 좀 당황하고 뭔가 수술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잘 모르겠고, 이런 식으로 이제 외래 진료를 오시는 경우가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얘기를 나눌 내용은 그 부분을 조금 더 많이 얘기를 나누면 될 것 같아요. 다행히 응급수술이 필요하지는 않은 상황인 것 같다. 피도 이제 멈춘 것 같고, 그리고 환자의 통증도 이 정도면 좀 견딜만 하고, 그러면 이제 환자는 보통 뭐 입원을 해서 지켜본다든지 아니면 통증이 너무 심하지 않고 괜찮은 상황이면 뭐 퇴원을 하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뭐 통증이 호전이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외래 진료나 이런 걸 통해서 응급실 상황에 대한 이제 진료를 보게 되는데, 그러면 의사가 얘기를 하게 됩니다. 아, 지난번에 그렇게 배가 많이 아팠던 것은 이러이러한 원인일 가능성이 있어서 지금 상태에서는 이제 수술로 그 원인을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이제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응급수술이 처음에 필요한가 아닌가를 결정한다고 했잖아요. 이제 두 번째로는 원인을 이제 유추를 자세히 하게 되는 겁니다. 보통 원인들이 이제 몇 가지가 좀 확률이 높은 것들이 있는데, 기능성 낭종이라고 그래서 생리의 중간중간, 생리를 하다 보면 젊은 여성들은 중간중간에 혹이 조금 생길 수가 있는데, 보통 이제 기능성 낭종은 저절로 없어지는 혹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제 크기가 꽤 커지는 경우도 있어서 그런 경우, 그런 것들이 이제 터지는 경우에는 대개는 수술이 필요하지는 않고 저절로 출혈이 멈추고 컨디션이나 이런 것들이 회복이 빨라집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의심이 되는 경우는 보통 의사들이 경과 관찰, 한 달 뒤에 다시 초음파를 한번 본다든지 두 달 뒤에 초음파를 본다든지, 그리고 뭐 빈혈 수치나 이런 것들을 체크해 본다든지 그런 식으로 하면서 경우에 따라서는 뭐 씨티나 엠알아이를 나중에 또 한번 찍어보는 경우도 있고요. 그때 이제 응급했던, 응급실에 있었던 그런 이제 급성 상황이랑 나중에 검사 결과들을 이제 비교를 해가면서 경과를 보는 거죠. 그래서 경과가 다 좋고 이전에 있었던 그런 뭐 파열 소견이라든지 이런 게 거의 대부분 보이지가 않아지면서 정상적인 상황으로 돌아간다면 그거는 이제 수술도 안 하고 좋은 상황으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없어질 혹이 아니라 이제 양성 종양, 그러니까 난소에 혹이 생겼는데 이제 없어지지 않는 혹들이 있거든요. 암은 아니지만 계속 크는 혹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혹들이 터지는 경우에는 보통 이제 터지고 나서 응급수술이 필요하지 않은 상태이긴 하지만 결국 그 혹은 없어지지 않은 거기 때문에 터지기만 하고 나중에 이제 결국 계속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다시 커지기도 하고. 그래서 양성 종양이나 이런 것 들이 터진 걸로 의심이 된다면 그거는 날을 잡아서 수술로 해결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근데 사실 이 원인을 유추하는 것이 이제 백 퍼센트 완전히 확진을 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배 안에 있는 난소에 있는 혹은 수술을 하기 전에, 조직 검사를 하기 전에는 정체가 뭔지 백 퍼센트 알기는 조금 어렵거든요. 우리가 초음파 검사나 엠알아이 검사로 정밀 검사를 통해서 조금 더 높은 확률로 예측을 할 수는 있지만 백 퍼센트 정체를 알려면 결국 수술을 해서 떼어내서 조직 검사를 하는 것이 이제 백 퍼센트 확진을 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수술을 하기 전에는 우리가 이제 예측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 백 퍼센트 상황을 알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은 있습니다. 그래도 상당한 확률로 우리가 예측은 해볼 수는 있기 때문에 어, 양성 종양이 터진 것 같다라고 이제 예측이 되면 그거는 이제 수술이 필요하다고 의사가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엠알아이나 씨티나 초음파에서 혹들이 어느 정도 모양을 갖추면서 계속 존재하고 있으면 그거는 수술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날짜를 잡아서 이제 수술을 계획을 하고, 대부분은 구멍을 뚫어서 시행하는 복강경 방법으로 수술을 시행할 수 있으니까요. 수술을 하게 되면 원인을 백 퍼센트 알 수 있고 안에 상황들이나 이런 것들을 빠르게 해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수술로서 결론을 내면 됩니다. 파열이 된 후에 이제 수술을 결정하는 것은 일단은 수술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소견이 나오면 되도록이면은 빨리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안에 이제 혹이 이미 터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 시간을 오래 끌면 터진 상황에서 조직들이 주변에 서로 들러붙거나 유착이 되거나, 그리고 사실 혹의 정체를 정확히 알기 어려운 상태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빠르게 날짜를 잡아서 수술을 해서 원인도 확인하고 상태도 이제 호전시켜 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궁내막종이 파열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한번 자궁내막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자궁내막증은 보통 간단하게 얘기하면 생리가 자꾸 역류하면서 배 안에 피로 찬 혹이 생기는 겁니다. 이제 오래된 피로 이렇게 된 난소의 혹을 만드는 자궁내막종이라고 하는데, 오래된 피가 들어있는 혹이 이제 터지게 되면 그 오래된 피가 배 안으로 이제 흘러나오겠죠. 그리고 터지면서 이제 주변에 있는 혈관들이 같이 실핏줄 같은 작은 혈관들이 터지면서 이제 출혈도 또 새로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배가 굉장히 심하게 많이 아플 수 있고, 그리고 혈액 검사를 해보면 씨에이 백이십오라든지 이런 난소암 종양 표지자 검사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자궁 내막종이 파열이 의심이 되는 상황이면 이런 경우에도 수술로서 해결을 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되도록이면은 빠른 시간 안에 수술을 해서 해결을 해주는 게, 이전에 흘러나왔던 또 오래된 피들이 골반 쪽에 고여 있으면 그것도 이제 제거를 하고, 그리고 자궁내막종을 정상적인 난소 부분에서 이렇게 떼어내서 조직 검사로 또 자궁내막종이 맞는지 확인도 할 수 있으니까 자궁내막종이 파열이 의심되는 경우에도 수술 계획을 잡아서 이제 수술을 하면 됩니다. 이도 저도 아닌 조금 애매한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의사가 봤을 때도 이게 양성종양이 파열이 된 건지 자궁내막종이 파열이 된 건지 아니면 뭐 다른 혹들이 아니면 뭐 기능성 낭종이 파열이 된 건지 조금 애매한 경우에는 보통 의사들은 그렇게 애매한 경우에는 뭐 환자 상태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수술적인 치료 방법으로 그 원인을 확인을 하고 싶어하는 경우가 많아요. 수술을 하면 장점은 안에 원인을 확인하고 결론을 지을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고요. 수술을 안 하고 지켜보게 되면 나중에 이제 결국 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생길 수가 있겠죠. 시간이 조금 delay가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런 단점이라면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상황에 따라서 소견에 따라서 어떤 것이 조금 더 현재 상황에서 더 많이 의심이 되는지에 따라서 애매한 상황에서 최대한 이제 예측을 해서 판단을 해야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난소의 혹이 파열이 되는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서 경과 관찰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수술로서 원인을 확인하고 현 상태를 이제 해결을 하는 그런 치료 방법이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최상티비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최신의 여성 정보를 손쉽고 빠르게 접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